네, 내부로 좀 들어와 봤습니다. 해당 현장 같은 경우는 5층 중 3층에 위치되어 있고요. 로열층이에요. 네, 층수 굉장히 좋고요. 엘리베이터 설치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전용이 굉장히 넓죠. 전용 21평, 실평수 26평이 굉장히 넓은 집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아파트형 구조로 되어 있고요. 채광도 굉장히 잘 들어오는 깔끔하게 기본 수리가 완료된 집입니다. 네, 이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쪽에서 보여드리면 이쪽 왼쪽으로 방 모습도 보이고 있고요. 이쪽으로 거실과 방 모습, 네, 이쪽으로 주방 모습 보이고 있는데 입구부터 좀 설명드릴게요. 입구 들어오시면 바로 오른쪽에 신발장 3칸 깔끔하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화이트톤으로 띄엄 시공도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에 일괄소등 버튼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한 번에 켜고 끌 수 있게 일괄소등 버튼 되어 있고요. 앞쪽으로 이렇게 중문 설치도 잘 되어 있습니다.
네, 중문 열고 들어가면 앞쪽으로 해서 넓은 거실과 주방 모습 보이고 있어요. 이렇게 보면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돌면 방 두 개 모습이 보이고 있는데, 방 하나 모습 보이고 있는데 바로 이쪽에 공용 욕실이에요. 네, 공용 욕실부터 한번 보겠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해바라기 수전도 깨끗하게 깔끔하게 새 걸로 교체를 하셨고요. 이쪽으로 장과, 네, 저쪽에도 샤워기가 하나 더 있네요. 이쪽으로 바닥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네, 공용 욕실 모습이고요. 오른쪽으로 첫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이 집은 베란다가 두 개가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쪽으로 첫 번째 방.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11자, 굉장히 넓죠. 3m 30. 이쪽 10자 넘습니다. 여기도 3m 조금 넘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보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첫 번째 베란다, 이쪽으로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잡동사니 같은 거 보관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이렇게 뻥 뚫려 있습니다. 앞쪽에 단층 건물이 있어서 이 위쪽에는 산 모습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뻥 뚫려 있는 모습. 첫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나와서 맞은편 쪽 가볼게요. 맞은편 쪽. 이렇게 해서 오른쪽에 두 번째 방 한번 가볼게요. 오른쪽에 두 번째 방, 여기도 마찬가지로 베란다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네, 앞쪽으로 보여드리면 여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열자 좀 넘어요. 3m 한 10 정도 돼 보이고요. 여기 열자. 여기는 8자, 8자 반 정도 될 것 같습니다. 한 2m 한 70 정도 돼 보이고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여기도 두 번째 뒷베란다고요. 이 밑에 쪽에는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쪽으로 중정 형태로 뻥 뚫려 있어서 채광은 잘 들어오고 있고요. 이쪽에 수납장도 설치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밑에도 수전이 빠져 있습니다. 네, 뒷베란다 쪽 여기도 위쪽에 이렇게 보시면 빨래 건조대도 설치가 되어 있고요. 널찍합니다. 네, 두 번째 방 모습이고요. 네, 맞은편 쪽으로 한번 가볼게요. 맞은편 쪽. 네, 이쪽 세 번째 방이에요. 사이즈 한번 보여드리면 가장 큰 방 안방이고요. 앞쪽으로 보여드리는 부분이 11자, 3m 30, 여기가 12자입니다. 3m 60, 굉장히 넓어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남향입니다. 이쪽으로 남향을 보고 있고요. 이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밑에 쪽에는 단층 건물 모습 보이고 있고요. 왼쪽에 도로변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네, 이쪽에는 되게 예쁜 펜던트 조명도 설치를 해두셨네요. 네, 그리고 이쪽에 안방 화장실, 네, 부부욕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부부욕실도 작지 않아요. 이렇게 보시면 상태도 굉장히 양호하고요. 이쪽으로 세면기 양변대 잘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세 번째 방 모습이었고요. 네, 넓은 거실 한번 볼게요. 이쪽으로 입구 쪽, 아까 들어오신 입구 쪽에서 이렇게 보시면 공간이 상당히 넓습니다. 굉장히 넓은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식탁 같은 거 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콘센트도 빠져 있습니다. 네, 디귿자형이고요. 이쪽에 냉장고 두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쪽 공간도 있기 때문에 이쪽 공간도 넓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이 원체 크다 보니까 식탁 두실 공간이나 냉장고, 김치냉장고 어디다 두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쪽으로 해서 3구 네, 인덕션 잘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싱크대 상태도 굉장히 양호합니다. 이렇게 하면 문 한번 열어보면 상태 굉장히 양호합니다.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앞쪽으로 넓은 거실 모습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쪽으로 거실이고요. 네, 이쪽 현재 아트월 쪽 보여드리는 부분, 여기가 8자 2m 30 정도 되고요. 이쪽도 마찬가지입니다. 이쪽이 8자, 여기도 동일하게 2m 3, 40 정도 돼 보입니다. 폭은 상당히 넓어요. 폭은 10자가 넘습니다. 거의 11자 가까이 되고요. 이 위쪽으로 여기도 마찬가지로 앞쪽으로 뻥 뚫려 있습니다. 네, 남향이고요. 뒤쪽으로 밑에 쪽에 채광 굉장히 잘 들어오고 있죠. 네, 주차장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오늘 나와본 현장은 인천 서구 왕길동 현장이에요. 네, 준신축급의 깔끔한 현장이고요. 전용 굉장히 넓은 현장이에요. 해당 현장에서 인천 2호선 검단 사거리역까지 도보로 5분 안에 이동이 가능한 역세권 현장입니다. 실제로 걸어보면 3, 4분이면 이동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검단 사거리 인근 쪽으로 은행, 관공서, 그 밖에 상업시설들이 잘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생활 인프라 굉장히 좋은 편이고요. 네, 해당 현장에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상단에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해당 현장 외에도 거주 중인 집이나 그 밖에 다른 현장들 찾으시는 분들, 집 찾으시는 분들 언제든 연락 주시면 제가 좋은 현장으로 선별해서 답사 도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매번 강조드리지만 부동산은 입지와 입지에 따른 수요가 있어야 되고요. 사람들이 찾는 수요가 있어야 되고요. 그 수요에 따른 시세가 정확한지를 반드시 체크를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내가 부동산 같은 경우는 살 때도 중요하지만 내가 파는 상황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 차후에 환금성이 되는 부동산, 시세가 정확한지를 반드시 파악을 하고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네, 패밀리 부동산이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전 더 좋은 현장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 감사드립니다.